제31장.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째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던가? 남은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4월 13일 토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욥기서 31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서, 여전히 욥기서이죠. 오늘 본문은 욥이 얼마나 잘 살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1절부터 8절까지는 욥이 한 것에 대해서 너무 큰 자신감을 욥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들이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시면, 나는 눈으로 범죄한 적이 없다. 처녀에게 음란을 품은 적도 없고, 또 하나님이 내 걸음을 세시고 나와 모든 것을 다 하시고 내 속임수도 안 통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신다면 나에게는 온전함이 나올 것이다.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내가 만약에 진짜 그랬다면 나 망해도 좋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9절부터 15절까지는 욥의 어떤 의인 욥의 어떤 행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진짜 내가 정말 음란한 마음을 품었으면 내 아내가 바람펴도 좋고, 내가 나를 위하는 사람, 나의 여종과 남종에게 그 갑질을 했다면 나는 정말 심판받아도 싸다. 15절 말씀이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이가 그도 종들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여러분, 이 욥기는 창세기 때 사람입니다. 이것을 지나고 한 2000년이요? 아니요. 훨씬 한 5000년은 지나야 봉건제가 폐기가 돼요. 무슨 말이냐? 이 시점으로부터 5000년은 지나야 종과 주인이 서로 동등할 수 있다. 인간은 서로 평등하다는 개념이 이 본문으로부터 5000년 작게 잡아서 5000년이 지나야 할 수 있는 생각을 욥은 5000년 전부터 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종의 신분으로 있지만 나의 남종과 여종들이 그들을 지으신 하나님이 동일하시니, 나를 지은 하나님과 그들을 지은 하나님이 동일하시니 우리는 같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갑질하지 않겠다. 여러분, 이런 의인이 어디 있습니까? 17절부터 23절까지는 정말 디테일한 예시들이 다시 나옵니다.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지 않게 가난한 자들에게 헌금 많이 했다는 겁니다. 떡덩이를 먹고 있다가 고아가 보이면 줬고, 또 고아를 길렀을 때에 후원하는 것을 내가 아비처럼 대했고, 과부를 위해 헌신했고, 또 의복이 없어 죽어간 사람이나 가난한 자들이 지나갈 때마다 절대 못 본 채 하지 않았고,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했고, 도와주는 자가 성문이고. 여러분, 옛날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욥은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이 사람은 돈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고, 자기는 못 먹더라도 고아를 베풀 줄 아는 사람이었고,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돈의 지배를 받지 않는, 돈의 영역에서 돌파를 한 그러한 의인이요, 당대의 가장 큰 동방에서 큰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이유가 23절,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코람데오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의식을 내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결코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었다 라고 당당히 얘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실 이 본문, 이 문맥의 배치와는 조금 동떨어지지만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부럽다. 어떤 점이 부러웠겠습니까? 이렇게 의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부럽다. 하나님을 위하여 이 수많은 행적을 한 욥의 이 발자취가 부럽다. 하나님을 위하여 고난 과부를 도와주고, 하나님을 위하여 고아를 도와주고, 하나님을 위하여 정의롭고, 하나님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한 욥의 삶이, 또 이러한 고난 앞에서도 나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한 의로운 행위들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나도 부러웠습니다. 과연 우리 중 누가 욥처럼 나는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중 누가 절대 처녀에게 음욕을 품지 않았다. 우리 중 누가 하나님께서 나를 달아보시면 나는 온전한 사람일 수 있다 라고, 여러분, 이것은 욥의 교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산 삶으로부터 나오는 자신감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는 23절 코람데오, 하나님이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그 욥의 고백 앞에서 우리의 삶도, 아, 내가 하나님을 코람데오, 하나님의 그 임재를 내 삶에 모셨기 때문에 내가 결코 악을 행하지 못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 너무 멋있지 않으십니까? 이런 삶을 사는 그런 사람, 그런 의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욥은 불행이 있었지만 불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욥의 인생은 저 밑바닥까지 떨어졌지만 욥의 인생은 하나님이 붙들고 계셨기에 우리가 봤을 때는 그것이 밑바닥이라고 보여졌겠지만 욥의 밑바닥 생활조차 하나님께서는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마귀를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적으로 드러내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시는 일에 사용되어졌다는 결말을 아는 우리가 보는 이 욥의 인생이 너무나도 부럽고 존경스러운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도 주님 앞에 하나님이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내셨을 때 온전하다 라고 뜰 수 있을 만큼 그러한 삶의 거룩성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횡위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욥의 인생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욥이 의인이라 불릴 수 있었는지, 그 의인의 삶은 어떠했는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도 욥처럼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임재의식 코람데오 하나님의 위엄 때문에 결코 내가 죄악을 지을 수 없었노라라고 고백했던 그 욥처럼 나도 인생 매 분초마다 하나님을 모셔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선을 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과부와 고아를 도와줄 수 있는 선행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갔을 때 그 공평한 저울에 온전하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임재의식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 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